요새 젊은 사람들 하는 말 한번 들어보이소. 리스펙 합니다. 이래 많이 하지. 그 리스펙가 단순히 존경한다 그 말이 아니라 하더라고요. 리스펙 할 때 re는 다시, spect 보다, 다시 보면 존중할 가치가 있더라 이런 뜻이라 하거든요. 이 말 참 괜찮지 않습니까? 우리는 대개 사람 한 번 보고 평가하고 판단해 버립니다. 저 인간은 와 저렇노, 아이고 저 사람 성질 참 못됐다 아이가, 이래 생각해 놓고 그 다음부터는 선입견에 아예 문을 닫아버립니다. 한 번만 다시 봐보이소. 그 사람도 다 이유가 있을 끼고 사정이 있을 끼고 그 말 뒤에는 상처라 하는 것도 있을 끼거든요. 한 번 보고 욕하는 거 쉽지만은요, 두 번 보면은 미움이 줄어듭니다. 세 번 보면 비로소 존중이 생깁니다. 이게 바로 리스펙고 부처님이 말씀하신 자비의 눈, 그거 아니겠습니까? 오늘 하루 미운 사람 있으면 한 번만 더 봐주이소. 그 사람도 그 사람 나름의 인연 따라 사는 기거든요. 한 번 보면 밉습니다. 두 번 보면 연민 생기고요. 세 번 보면 그게 불공이 되는 기거든요. 노래도 있다 아닙니까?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은 사람, 그런 사람을 내 곁에 많이 두는 그게 행복한 인생이거든요.